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진욱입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공이오 오늘 십구 라운드 경기 성남에프씨와 천안시티에프씨와의 경기를 지금부터 김근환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성남에프씨 양한빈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백프라인의 정승용, 이상민과 김주원, 그리고 오른쪽에 신재원, 이선의 이준상과 박수빈, 사무엘과 박지원, 그리고 투톱 공격 라인의 홍창범과 후이즈 선수가 출격하는 성남에프씨입니다.
네, 포백 라인은 이 수비수의 핵심인 베니시오 선수의 경고 누적으로 이상민 선수가 올 시즌 첫 선발을 예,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요. 이 부상에서 회복하여 돌아온 이 사무엘 선수가 또 선발 라인업에, 또 최전방에는 후이즈 선수의 파트너 이 류준선 대신 홍창범 선수가 선발 출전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원정 경기에 나서는 천안시티에프씨는 김태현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고 오늘 허자웅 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강영훈과 이웅희, 마상훈의 백 쓰리 라인, 이선의 김영선, 이광진, 김성준과 이상명, 그리고 공격 라인의 구종욱과 퉁가라, 그리고 문건호 선수가 출격하는 천안시티에프씨입니다.
네, 천안은 이 세 자리에 이 변화를 주었습니다. 예, 오랜만에 이광진 선수가 펠리페 대신 선발 라인업에, 또 요즘 좋은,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이정협 선수의 이 근육 부상으로 이 아쉬운 이 결장이 되었는데요. 이 퉁가라 선수가 그 자리에 예, 이름을 올렸고요. 그 양쪽에는 문건호, 구종우 선수가 이 선발 라인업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후반기 이제 반전을 노리고 있는 성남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레안드로 선수나 이 선발 라인업에 이 출전의 명단을 올릴 것 같았으나 예상 외로 지금 이 벤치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허자웅 키퍼는 네 경기 이 실점 기록하고 있고 박주원 선수의 부상으로 최근 경기에 선전발로 나서고 있는 허자웅 키퍼입니다. 오늘은 원정팀 천안시티에프씨의 선축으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천천히 끌고 올라가는 성남의 공격 라인, 안쪽으로 밀어주고 후이즈 이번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발목을 지금 부여잡고 쓰러져 있는 후이즈인데요. 자, 지금 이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두 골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 두 골 모두 후이즈가 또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후이즈 선수의 지금 득점력이 제일 좋기 때문에 이 상대방 수비수 입장에서도 후이즈 선수를 샌드위치 마크로 앞뒤로 예, 마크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맞습니다. 하루 휴가를 맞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팀이 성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예, 속으로는 많이 응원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겨라 이겨라 이렇게.
자, 빠르게 올라가는 천안의 반격, 앞쪽으로 찔러주면서 연결됩니다. 구종욱 일단 잡아놓고 접는 과정. 아, 마지막에 터치가 좀 길어요. 신재원이 걷어냅니다.
중원 미드필더 지역에서 사이드 이 백 라인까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만약에 사무엘 선수와 함께 프레이타스가 중원에서 이 호흡을 맞추게 되면 어떤 시너지 역할이 나오게 될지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성남입니다. 자, 전방 압박 통했어요. 자, 지금 위험 지역에서 공을 계속 돌리다가 한 차례 볼을 뺏겼던 성남이었습니다.
요즘 여러 팀들 중에서도 이 빌드업을 하다가 뺏겨서 실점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보입니다.
네, 천안도 구십 분당 팀 기대 득점이 지금 영 점 팔일로 십이 위까지 쳐져 있기 때문에 자, 득점에 고민이 많은 양팀의 맞대결 그대로 슈팅까지 낮게 깔아서 쳐봤습니다만 너무 정직하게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오늘은 홍창범 선수가 후이즈와 함께 최전방에서 호흡을 맞추고 있는 성남의 공격. 오늘 성남의 첫 번째 슈팅이 기록됩니다. 홍창범도 열두 경기에서 지금 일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로 가죠.
이상명 빠르게 돌파, 끌고 올라가는 이상명의 공격. 이번에 홍창명과 일 대일. 아, 많이 밀고 들어갔는데 마지막 터치가 길게 떨어지면서 골라인 벗어납니다.
사이드, 사이드까지 돌파가 좋았지만 한 번 이 중원 지역을 봤는데 지금 받아주는 선수가 부족하였습니다. 지금
네. 자, 여기서 한 번 보고 받아줄 선수가 없다 보니 또 밀고 들어갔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정승용의 협력 수비까지 가세가 되면서 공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잠깐 김주원 선수가 얼굴 쪽에 뭔가 불편함을 좀 느끼고 있는데요.
입술이 약간 네.
아, 터졌네요. 출혈이 나고 있기 때문에 지혈을 위해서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되고 있습니다.
김주원 선수는 약간 팔꿈치에 맞았다 이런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이광진 오른쪽 측면 길게 때려봅니다만 자, 패스가 지금 부정확하게 날아갑니다.
확실히 천안시티 입장에서는 이 이 라운드 로빈에 들어서면서 이정협 선수가 좋은 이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 수비진에서도 이 강영훈, 이용희, 이 마상훈 선수의 이 쓰리백 라인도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우, 오늘 경기 초반에 양팀 선수들의 출혈이 지금 많이 나고 있어요. 이번에는 또 네, 관자놀이 쪽에 또 출혈이 나면서 경기가 또 중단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눈썹 부위에 약간 출혈이 보여지는데요.
이번에는 천천히 왼쪽으로 이동. 자, 퉁가라의 압박 통했고 공 커트 뺏어냅니다.
가죠.
퉁가라의 돌파 빠르게 올라가는 퉁가라, 퉁가라! 다 반대쪽인데요. 조금 깊었고 구정욱이 조금 늦었습니다. 일단은 공을 살려내면서 뒤쪽 김영선, 박지훈과 일 대일 뒤쪽 돌아가면서 후방에 강영훈이 이어받고 왼쪽 측면으로, 하지만 신재원의 태클.
순간적인 퉁가라 선수의 이 커트 이후, 이 퉁가라 선수의 돌파 이후 반대쪽을 보면서 좋은 패스를 시도했으나 약간은 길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빠르게 밀고 들어갔다 퉁가라의 패스. 자, 반대쪽에 이 패스가 좀 깊게 떨어지고 말았네요. 저 의미 없는 이 볼 점유율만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엔 중앙에서 홍창범의 볼커트 왼쪽 측면으로 연결, 빠르게 올라갑니다. 성남의 공격, 문전 쪽 올려주고 헤더!
슛!
터치! 자, 기가 막힌 헤더가 나왔고 허자웅이 걷어냅니다.
확실히 이 후이즈 선수의 헤딩력 예, 무섭습니다.
자, 호자홍 선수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약간 역동작이 걸렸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지금 아주 벼락 같은 슈팅이 만들어졌고 전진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기습적인 이 헤더에 깜짝 놀랐던 호자홍이었습니다.
천안시티 수비진도 이 볼만 보면서 들어오면서 순간적으로 후이즈 선수를 놓쳤습니다. 지금
네, 네 경기 동안 앞선 경기에서는 이 실점. 뒤쪽에 다시 한번 머리까지 연결됐습니다. 신재원의 헤더는 높게 뜨고 말았네요.
이 신재현 선수의 이 아쉬운 찬스에서 이 머리에만 정확하게만 갖다 댔어도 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한 차례 앞서서 이 볼에 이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신재현 선수도 예측을 하지 못했어요.
네. 자, 두 번째 이 년차 시즌을 맡고 있는 전경준 감독입니다. 사실 지난 시즌에는 팀을 맡자마자 아홉 경기에선 승리가 없었는데, 자, 이번 시즌 출발은 탄탄한 수비로 잘 흐름을 만들어갑니다. 문건호, 문건호, 문전 앞쪽까지. 하지만 드리블이 너무 길었습니다. 자, 네 명까지 제치기는 좀 무리한 상황. 공을 뺏겼고 성남 다시 압박으로 짧게 연결, 중앙에 열려요.
가죠. 슛!
오버헤드킥!
와!
툰가라 슈팅!
첫 터치가 약간 불안하면서 이 공중으로 잡아놨는데 이거를 바로 오버헤드 킥으로 연결했으나 아쉽습니다.
네. 자, 압박이 통했습니다. 패스 연결됐죠. 툰가라 잡아넣고 이번에는 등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오버헤드킥으로 슈팅을 한번 구사해봤던 툰가라였습니다. 다득점 경기가 거의 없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득점력이 너무 워낙 저조하기 때문에 약간 한 경기당 한 골도 되지 않는 이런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득점력이 저조한 반면에 수비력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실점도 많지 않았고 한 골 승부가 많았던 양팀 성남의 대결이었습니다. 마상훈 선수가 뒷공간 한 번에 노려봅니다. 문건호 선수의 길게 패스를 한번 연결시켜봤는데 정승용 선수와의 경합 과정 찔러주고 후이즈 짧게 홍창범 왼쪽 열렸어요. 공간이 비어있습니다. 앞으로 짧게 패스 연결 이준상 이어받고 자, 잘 돌아섰어요. 이준상의 오른발 슈팅까지!
슛!
그리고 넘어갑니다. 아, 기습적인 이준상의 오른발. 아, 오늘 허자홍 선수가 반사신경이 좋은데요.
선수의 오늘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잘 연결이 됐고 여기서 잘 돌아섰어요. 그리고 오른발 강력하게 슈팅 한번 구사해봤습니다만 허자홍 선수가 자, 어렵게 이 공을 걷어냅니다.
수비진의 이 숫자가 많기 때문에 한번 직접 슈팅까지 가져가 봤는데요.
네. 자, 이럴 때는 좌우 측면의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이 크로스, 그리고 이 먼 거리에서의 이 중거리포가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방금 전 상황에서도 중거리 슈팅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와야지 이 천안 수비진들도 조금씩 조금씩 이 라인을 올리거든요.
네, 맞습니다. 일단 수비가 안 나오면은 먼 거리에서 때려서 수비 라인을 좀 끌어당겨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조금 더 뒤쪽에 있는 김주원이 최전방 박지원에게 자, 뒤꿈치로 긁어놓고 살려냈어요. 자, 땅볼로 크로스를 시도해봅니다만 이번에 태클로 이웅희가 먼저 막아냅니다.
이 확실히 박지원 선수는 뭔가 이 사이드백이나 이 센터백과 눈이 마주쳤을 때 우선은 앞으로 나와서 볼을 받기보단 계속 뒷공간으로 이 저돌적인 돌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빠르게 밀고 들어갔고 마지막에 크로스까지 시도했습니다만 이웅희 선수의 태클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발목을 살짝 접질린 것 같아요. 자, 박지원 선수가 여전히 지금 발목 쪽을 불편해하고 있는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퉁가라 퉁가라. 하지만 그 이전에 휘슬이 울렸군요. 천안의 파울입니다. 정승용 선수도 발목을 부여잡고 있는데 발목을 채이거나 뛰면서 살짝 접질리게 되면은 아, 이 발목 쪽의 충격은 정말 어마무시하잖아요. 빠르게 올라가는 왼쪽 측면에서의 크로스. 신재원의 오른발. 자, 모처럼 슈팅까지 연결됐습니다만 수비 마크 굴절.
확실히 지금 몇 차례 계속 왼쪽 오른쪽에서 성남에프씨가 크로스를 올렸지만 이 워낙 이 천안시티 수비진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 번번이 막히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지금 골키퍼 앞에 무려 다섯 명이 에워싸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직접 슈팅도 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대로 문전 쪽 반대쪽으로 길게 펀칭 걷어냅니다.
볼 살아있죠.
다시 한번 왼발로 띄워주고 문전 쪽 머리로 돌려놓습니다만 위력이 떨어집니다.
네, 확실히 양한빈 골키퍼 선수가 크네요.
네.
신장이.
그리고 주심의 휘슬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 이렇게 마무리. 양 팀은 영 대 영 득점 없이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 양 팀은 후반전에 교체 카드를 활용을 해서 분위기를 좀 바꿔야 되는 상황인데 먼저 전경준 감독이 교체 카드를 꺼내 들었네요. 김범수 선수가 투입을 준비하고 있는 성남입니다. 그리고 천안도 이상준 선수가 경기에 투입되네요. 그리고 이준상 선수가 교체가 되면서 김범수 같은 위치에서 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후반전은 성남의 선축으로 공격이 시작되겠습니다. 일단 킥 준비하고 있는 후이즈. 일단 첫 번째 교체 카드는 김범수가 투입이 됐기 때문에 왼쪽 측면에서의 김범수의 스피드를 활용한 성남의 변화된 공격을 조금 지켜봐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확실히 공격력이고 좋은 이 체력과 이 활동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봐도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후반전 경기 성남의 선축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멀리 처리하면서 뒷공간 봅니다. 빠르게 달려가는 박지원, 박지원! 골키퍼는 골문 비워놓고 다행히 먼저 걷어냈던 허정웅입니다.
확실히 허정우 선수의 좋은 판단이 예, 득점, 아, 실점을 막았습니다. 공격적인 숫자보다 수비적인 숫자가 많습니다. 지금.
김영선의 반대 방향. 이번에는 연결이 됐고 이상준이 띄워줍니다. 자, 통과를 봤습니다만 김주원 선수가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고 뒤쪽에 이상명, 다시 중앙.
자, 전방으로 띄워주면서 자, 바운드된 공을 한번 처리해봤습니다만 이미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 있는 옵사이드입니다. 자, 지금 부심의 깃발은 올라가 있었어요.
어, 그렇지만 선수들은 지금 그걸 모르고 끝까지 이 플레이를 했습니다. 저런 부분도 필요합니다. 깃발이 올라갔지만 끝까지 이 휘슬이 울릴 때까지 플레이하는 부분이요.
네. 자, 오늘은 유독 이 퉁가라 선수가 외롭게 좀 고립되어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 있는 상황이고, 전반전에는 이 구정욱 선수와 문건호 선수가 거의 보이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박지원이 직접 후이즈에게 연결되지 못했고, 자, 이 대일 패스가 전방으로 연결됩니다만 김주원의 볼차, 아, 볼커트. 하지만 이번에 퉁가라 거쳐서 왼쪽 측면까지 천안의 공격 빠르게 올라가는 천안. 아, 김주원 선수가 어깨로 쭉 밀었어요. 강하게 거칠게. 이번에 옐로 카드까지 이어집니다.
확실히 옐로 카드를 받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빠졌다면 위험한 찬스를 줄 수도 있었거든요.
네. 자, 모처럼 문건호 선수가 중앙 쪽으로 빠르게 스피드를 활용해서 돌파를 시도해봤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공격 준비. 자, 달려가면서 오른발로 문전으로 강하게 붙여주는데 너무 깊어요. 자, 김성준이 좀 깊게 한번 붙여줬는데 그대로 골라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성남 수비진에서도 미리 준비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위험한 찬스까지는 가지 않았죠.
네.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브라질 사 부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몰타 일 부 리그에서 활약을 펼치면서 이 년 연속 우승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천안의 공격. 하지만 먼저 걷어냈던 김주원.
확실히 공격적인 숫자보다 수비적인 숫자가 두 배 이상 보여집니다. 지금
네. 그리고 천안의 공격은 왼쪽 측면에서 밀고 들어갑니다. 자, 공 살아있어요. 올려주는 크로스가 맞고 굴절. 계속해서 코너킥으로 공격 전개.
이 박스까지는 잘 플레이로 갈 수 있으나 지금 마지막, 이 마지막에 나오는 슈팅이 없거든요.
네.
이 마지막까지 뭔가 마무리를 지어줘야지 이 선수들도 힘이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전 쪽으로 휘어져나가는 천안의 공격. 머리로 밀어내고 박지원의 가슴으로 볼터치. 홍창범 빠르게 역습. 박지원의 스피드 부스터 가동.
박지원 가죠.
빠르게 갑니다. 박지원. 공격수 두 명, 수비수 두 명 태클 마상훈. 자, 깔끔하게 태클. 하지만 휘슬이 울려요. 마상훈의 파울.
좋은 태클이었으나 약간 볼을 터치하지 못한 것으로 판단해지고요.
네. 자, 지금은 박지원 선수에게 공이 떨어지면서 박지원의 스피드를 한번 살려봤던 성남의 공격이었는데 마상훈 선수는 공만 걷어냈다라는 좋은 태클이라고 판단을 한 것으로 봤습니다만 휘슬이 울리면서 파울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장의 교체 카드, 박지원 선수가 교체가 되네요. 그리고 레안드로 투입, 그리고 프레이타스와 경기에 투입되면서 사무엘 선수와 교체가 됩니다.
확실히 박지원 선수도 전반 초반부터 많은 활동량으로 좋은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죠.
자, 이렇게 되면 레안드로는 성남의 유니폼을 입고 오늘 처음으로 경기에 나서게 되겠고요. 천안의 공격, 전방으로 길게 퉁가라 쪽.
자, 뒤쪽에서 압박을 통해서 공을 따내고 있는 성남 홍창범. 자, 왼쪽 측면으로 빠르게 레안드로. 두 명의 협력 수비. 하지만 다시 한번 레안드로가, 자, 레안드로 일 대일 일 대일 치고 들어갑니다.
반대 레안드로.
레안드로 왼쪽 측면까지. 하지만 이상용이 끝까지 버텨주면서 밀어냈던 천안입니다. 자, 아무래도 레안드로가 스피드를 살리면서 자신의 개인기, 자, 여기에서 밀고 들어갔는데 마지막에 맞고 말았네요.
확실히 치...
프레이타스 안쪽으로 밀어주고 홍창범, 마상훈과 일 대일. 자, 걸려 넘어집니다만 경기는 그대로 흘러갑니다. 김범수, 김범수 태클로 일단 프레이타스가 가져가는데 한 선수가 쓰러져 있어요. 경기가 잠시 중단. 지금 복부 쪽에 충격을 호소하고 있는 이광진입니다. 자, 본인이 떨어지면서 지금 그라운드와 크게 한번 충돌을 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호흡적으로 조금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툰가라 내려와서 공을 가져갔고 전방으로 전진 패스. 이상준이 오른쪽 측면에 빠져있는 천안의 공격. 자, 오른쪽 접어놓고 낮게 중앙으로 깔아줍니다.
슛!
그대로 오른발 슈팅! 자, 달려가면서 슈팅까지 한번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만 이렇게 빠르게 굴러오는 공을 직접 슈팅으로 만들어내기에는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거리도 꽤 있었고요.
네,
그렇지만 이렇게 슈팅을 시도함으로써 뭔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맞습니다. 박수빈 본인이 직접 끌고 가면서 후이즈에게 왼쪽도 공간이 열려있고 후이즈는 중앙으로 갑니다. 안쪽 찔러줍니다. 레안드로 쪽. 하지만 연결되지 못하고 뒤쪽 돌아가는 공. 그대로 왼발 슈팅!
슛!
가장 결정적인 순간 땅을 치고 있어요. 자, 왼발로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만 팬들도 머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박수빈의 슈팅! 아, 저는 이건 열렸다 들어갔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 레안드로 선수가 침투를 하면서 약간 중원이 얇아졌거든요.
네.
예, 그 틈을 놓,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이 박수빈의 슈팅이 있었으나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 오른쪽 골포스트를 살짝 빗나갔던 박수빈의 왼발 슈팅. 땅볼로 깔아주고 원터치 돌려놓습니다. 오른 왼쪽 측면. 이번엔 태클. 자, 태클이 깊었나요? 이번에 프레이타스에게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프레이타스는 이제 오늘 경기에서 카드를 받던 득점을 하던 어시스트를 하던 K리그의 모든 역사잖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첫 옐로 카드. 조금 전 말씀을 드렸던 이지훈 선수가 경기 투입되면서 문건호 선수와 교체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툰가라를 중심으로 좌우 공격을 맡았던 문건호와 이상준이, 아, 구정우 선수가 모두 교체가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양쪽에 이 파트너들을 교체해주면서 뭔가 또 한 번의 이 찬스를 노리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천안의 공격 문전 쪽으로 강하게 길게 붙여줍니다. 마상훈의 머리 맞고 뒤쪽 떨어집니다. 여전히 공은 살아있고 살려내면서 왼발 크로스 문전 쪽 펀칭! 다시 한번 머리로 밀어넣어주고, 오, 발이 높아요. 자, 이렇게 되면 카드가 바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자, 색깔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김주원 선수가 그대로 쓰러졌는데 아, 지금 퉁가라가 높은 발 옐로 카드가 바로 나왔습니다.
이 투가라 선수는 이 김주원 선수를 보지 못하고 이 슈팅을 시도하기 위해서 발을 높이 들었거든요.
네.
이 약간의 이 김주원 선수의 헤딩이 빨랐죠.
자, 걱정되는 전경준 감독이었고, 자, 일단은 양한빈의 펀치 다시 한번 올라왔는데, 자, 퉁가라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지금 슈팅을 하기 위해서 발을 들었습니다만 김주원 선수가 그 앞에 있었습니다. 이 성남에서는 프레이타스와 함께 김주원.
오우.
자, 지금도 세게 부딪혔어요.
예, 후이즈 선수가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네,
오늘 발목 부상이 꽤 많네요.
맞습니다. 후이즈가 먼저 공을 잡았고 뒤쪽에서 김성준 선수가 좀 뒤늦게 태클이 들어갔거든요. 후반전 이 시간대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어, 빨리 끝나야, 예, 빨리 끝나라라는 서, 생각을 하는 선수도 있을 테, 있을 테고요.
네. 네.
예, 뭔가 이 힘든 것을 이 견디면서 한 방을 노리는 선수도 있겠죠.
이번에도 홍창범 중앙으로 가면서 안쪽 찔러주는 레안드로에게 패스가 연결됐습니다. 살아있는 성남의 공격. 다시 한번 뒤쪽으로 프레이타스 짧게 밀어주고 신재원!
가죠.
자, 지금 과감한 슈팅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굴절되고 일단은 코너킥을 가져갑니다.
이 코너킥으로 연결이 됐지만 이런 슈팅을 많이 시도함으로써 이 천안 수비들이 계속 끌려 나오거든요.
아, 지금도 박수빈 선수는 이 앞선에서 빨리 공을 달라고 했는데 공이 한번 뒤로 돌아갔거든요.
그렇습니다.
레안드로, 레안드로 앞쪽으로 찔러주고, 자, 돌아서서 등지고 있는 후이즈! 마지막에 슈팅까지 마무리를 지어봅니다만 슈팅이 여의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네, 확실히 이 숫자가 많은 이 박스 지역에 많이 몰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이즈 선수가 이 등을 지면서 끝까지 슈팅까지 이어갔는데요.
네, 천안은 김성준이 교체아웃, 그 자리에 펠리페가 투입이 되고 있고요. 또 한 장의 교체 카드 김서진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자, 지금 이상명 선수와 교체가 됩니다. 이번 시즌 이제 오늘 경기 열두 번째 경기에 나서고 있는 펠리페. 레안드로, 자, 공 살려냈어요. 레안드로는 이제 팀을 옮긴 이후에도 여전히 몸이 좀 가벼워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승용 잡았고 왼발로 올려줍니다. 일단 밀어냈고 돌아서는 과정 박수빈! 성남 팬들의 야유가 터져줍니다. 하지만 휘슬은 울리지 않았고 그대로 경기 재개.
파울을 불지 않았습니다.
아, 천안으로서는 천만다행. 자, 지금 상황 일단 성남 팬들은 자, 야유를 퍼붓고 있습니다만 이 비디오 판독실에서는 분명히 보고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안전한 지역으로 길게 처리하는 천안입니다.
확실히 볼
박수빈 선수가 접는 과정 다시 한번 그림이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자, 김서진과의 충돌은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성남 입장에서는 잡지 않았나 이런 어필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on-field review 갑니다.
네,
김희곤 주심이 휘슬을 불었고 곧장 나 지금 모니터 보겠다. on-field review로 가고 있는 상황. 이 판정 하나로 오늘 경기의 승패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돌아섰고, 자, 마지막에 김서진의 왼손 결정은 어떻게 내려질지. 김혜건 주심 경기 그대로 갑니다. 자, 억울한 박수빈이에요.
이 김서진 선수는 이 천당, 이 지옥과 천당 오갔네요.
네. 자, 이 사이에 홍창범 선수가 교체가 되면서 지금 유준선이 경기 투입되고요.
네,
그리고 박광일 선수도 경기에 투입이 됩니다. 정승용 선수가 교체가 되는군요. 다시 왼쪽 측면으로 일단 한번 접어놓고 중앙으로 가고 있는 천안의 공격.
잘 잡았죠.
중앙에 이광진 먼 거리 그대로 슈팅! 일단 잘 때려봤습니다만 발등에 제대로 얹히지 못했던 이광진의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확실히 사이드까지 좋은 침투를 보여줬으나 이 크로스가 올라갈 타이밍에 이 전혀 선수가 보이지 않았어요. 천안 공격진이.
네. 하지만 뒤쪽에 프레이타스가 공을 이어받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 빠져있는 공격, 박광일의 크로스! 밀어냈던 천안.
오, 이 머리가
오, 두 선수 머리 충격! 자, 경기 중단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두 선수가 공만 보고 떴기 때문에, 그리고 체력적으로 집중력 많이 떨어져 있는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 시간대 부상이 제일 많이 나오는 시간대이기도 하죠.
네. 자, 지금은 이 동시 상황에서 이지훈 선수가 조금 늦었기 때문에 천안의 파울로 연결이 됐고, 박광일 선수가 킥을 준비하는 성남의 공격.
네.
문전 쪽 띄웠습니다. 강하고 후이즈!
후이즈!
뒷공간을 파고들어갔던 후이즈에게 직접 한번 연결시켜봤습니다만 조금 깊게 떨어집니다.
이 후이즈 선수가 약간은 뒤쪽에서 이 오프사이드에 걸리지 않게 이 빠른 스피드로 침투하였으나 약간은 볼이 길었어요.
네.
바운드 되면서 볼이 약간은 빨라졌죠.
자, 지금 멘탈이 살짝 흔들렸던 것 같아요. 후이즈가 공을 가져갔고, 자, 빠르게 공 이어봤습니다. 자, 밀고 들어가면서 짧게 패스 연결. 레안드로. 자, 다리 사이로 후이즈에게 오른쪽 측면까지 연결. 박수빈, 신재원 툭 치고 빠르게 신재원이 밀고 들어가고, 자, 문전 쪽으로 강하게 이번에 펀칭.
가죠.
노련하군요.
네, 확실히 저런 부분에서 뭔가 이 볼을 다시 연결시키면 이 수비까지 내려오지 않아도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 천안 입장에서는 많이 아쉽죠.
네, 맞습니다. 레안드로가 이어받고 파상 공세 마지막 공격 이어가는 성남의 공격.
여전히 공은 살아있고 레안드로 띄워줍니다. 반대쪽에 깊어요. 후이즈를 봤습니다만 크로스가 깊게 떨어지면서 아쉬워하는 레안드로입니다.
사실 이 후반전에도 이 성남의 크로스가 많지만 뭔가 이 높은 이 크로스로 인해서 이 천안 수비진들이 미리 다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있거든요.
네,
성남은 이미 네 명의 선수가 이미 공격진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네, 박광일 밀어주고 아, 마지막에 긴데 마상훈이 또 나타나요.
마상훈입니다.
그리고 한 바퀴 빙글 돌면서 이지훈 공 살려내고 살아있습니다. 공격 이어나가는 천안의 중앙으로 펠리페, 펠리페. 자, 여전히 살아있는데요. 자, 한번 때려봐야죠. 퉁가라에게 주고 퉁가라 돌아서 오른발 빗나갑니다.
퉁가라! 퉁가라!
퉁가라의 오른발 슈팅. 그리고 경기 마무리. 오늘 경기 성남과 천안의 맞대결. 양팀은 득점 없이 승점 일 점씩을 나눠갔습니다.
마지막에 이 퉁가라 선수의 개인 돌파로 인해서 좋은 슈팅까지 가져갔으나 약간은 아쉬운 네, 슈팅이었죠.
네. 아, 마지막에 퉁가라의 오른발 슈팅. 오늘 결정을 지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한 방이었습니다만 골문을 살짝 빗나가면서 오늘 경기는 양팀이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짓고 말았습니다.